부고니아 엠마 스톤, 삭발까지 감행, 세 번째 오스카 여우주연상 타나. 헤럴드 팝는 이미지 기자, 부고니아 엠마 스톤이 파격적인 연기 변신을 꾀했다. 영화 부고니아는 외계인의 지구 침공설을 믿는 두 청년이 대기업 씨이오 미셸 이 지구를 파괴하려는 외계인이라고 생각하고 그를 납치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리는 작품. 엠마 스톤이 극중 맡은 미셸은 타임지 등 유력 잡지의 표지를 장식할 정도로 성공한 거대 바이오 기업의 씨이오로 개인적인 일상뿐 아니라 회사 일까지 모든 것을 자신의 통제 아래 두어야 하는 완벽주의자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테디, 제시 플레먼스와 돈, 에이든 델비스에 의해 납치된 후 본인이 안드로메다에서 온 외계인인 것을 인정하라는 황당한 협박을 당한다. 라라랜드, 가여운 것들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 이 관왕이라는 기념비적인 기록을 세웠을 뿐 아니라 크루엘라, 더 페이버릿, 여왕의 여자, 버드맨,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등을 현재의 연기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이어온 엠마 스톤이 이번에는 또 어떤 모습을 선보일지 기대가 뜨겁다. 특히 외계인으로 의심된다며 머리를 밀린 미셸 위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 직접 삭발까지 감행한 엠마 스톤의 결단 역시 화제를 모은다. 그는 며칠마다 머리를 다시 밀어야 했는데 아침 준비 과정이 복잡하지 않아서 오히려 좋았다 라며 담담한 소감을 밝히기도 했다. 엠마 스톤은 부고니아로 배우로서도 새로운 도전에 나섰을 뿐 아니라 영화의 제작자로도 참여했다. 지구를 지켜라 위 영화 리메이크인 요르고스 란티모스 감독 신작 부고니아는 오는 십일월 개봉한다.